안녕하세요. 오늘도 지금 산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산행지에 도착해서 뵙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먹도라지입니다. 이제 먼 길 달려서 산행지 도착했고요. 오늘 이 산을 탈 건데 이 산에는 또 무엇이 있는지 또 궁금해집니다. 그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산을 한번 무엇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럼 출발합니다. 여기 이거 더덕은 엄청 큽니다. 여기도 있고요. 바닥에도 있고, 이거 엄청 커요, 더덕이. 와, 저기까지 올라갔어요. 저기까지 올라갔습니다. 됐고요. 이쪽에 여기도 큰 거 있어요. 이렇게 다 올라왔습니다. 와, 이건 더덕이 엄청 큰 거예요. 석대가 뭐 말도 못합니다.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있고요. 아, 여기 더덕 많습니다. 저쪽에 건너에도 엄청 커요. 저쪽 건너에도 아, 정말 많습니다, 여기. 제가 근데 여름 더덕은 안 캐서 요것도 겨울에 캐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 이쪽에 뭔가 하나 보입니다. 맞죠, 저거? 꽃송이 맞습니다. 이야, 여기 있었습니다. 꽃송이 봤습니다. 꽃송이 맞죠? 아, 이거 아주 요만합니다. 사이즈가. 야, 근데 이거 제가 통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 이거 다 부서지게 생겼습니다, 이거. 네. 자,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볼까요? 아, 아주 좋습니다. 아, 이제 여기 밑에는 이제 나요. 한번 보세요. 이게 바로 꽃송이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 정도면 그래도 큰 사이즈예요. 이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꽃송이 꽃송이 하는 겁니다.
오. 제가 칼도 안 갖고 와서. 아이고. 우와. 아이고야. 보세요. 이거만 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주 끝내주네, 끝내줘. 예. 예. 번식하라고 이건 띄워주고요. 띄워주고 위를, 이게 아직 있어요. 요거 조그만 거, 이게 조그만 게 있거든요. 이게 또 번식할 겁니다. 이렇게 잘 묻어주면 또 번식할 겁니다. 일단 뭐 하나 봤습니다. 아유, 성여러분, 얘 때문에 또 깜짝 놀랐습니다. 7.4예요. 어우, 저 먼 산 보고 가는데 얘가 갑자기 발밑에서 후딱 나타나는 거예요. 아, 정말 놀랐어요. 예? 오우. 잠시만 따라가 볼까요? 아, 큽니다. 커. 엄청나죠? 자, 보세요. 크죠? 예. 아따, 큽니다. 커. 예. 이제 놀아줬으니 이제 또 갑니다. 잘 가라. 제 갈 길 가겠습니다. 여기는 다 낙엽송 군락지입니다. 또 여기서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이런 데 있는 건데 안 보여요. 안 보여. 웬일이죠? 이거 보세요. 다 낙엽송입니다.
아, 이런데 좀 나와줘야 되는데, 이게 이슬을 먹는 아침 햇살입니다. 아, 너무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잠시 또 저와 함께 걸어보시죠. 오늘도 뭐 없어도 좋습니다. 이렇게 걷기 위해서 오는 거니까 너무 좋아요. 와, 정말 좋습니다. 이 풍경 좀 보세요. 이게 개옷나무 열매예요. 개옷. 아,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보여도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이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보여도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여요, 안 보여. 거미줄 보세요. 아, 거미줄도 예쁩니다, 아주. 아침 햇살 비칠 때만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거미줄을. 예쁘죠? 이게 자연 그대로입니다. 바로 자연입니다, 자연. 아, 이거 정말 이쁘네요. 이렇게 낙엽송 군락지가 큰데요, 아무것도 없어요. 딱 그 아까 그거 처음에 봤던 거 그거 딱 하나 봤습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없죠? 네? 군락지는 엄청나게 큽니다, 낙엽송 밭이. 근데 없어요. 나무도 엄청나게 오래됐거든요. 근데 없습니다. 딸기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기요, 이쪽으로도 많아요. 배도 고프고 좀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엄청 크네요. 이거 한 입에 다 먹을 거예요. 여기도요. 엄청 큽니다, 딸기가. 이거 다 먹겠습니다. 만큼이요. 와. 와. 와, 정말 큽니다. 정말 커요. 이런 게 좀 더 셔요. 더 맛있고 시큼합니다, 이게 더. 여기는 딸기가 이렇게 많아요. 아, 저쪽으로 다 해요. 좀 먹겠습니다. 이거 엄청 크죠? 맛있다. 맛있다. 그만 이제 바깥으로 나갈게요. 싹대 2개짜리. 이거 어떡하죠? 제가 더덕을 안 캐서, 여름 더덕을 안 캐서, 이것도 그냥 두고 가겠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겨울에 와서 캐기로 하겠습니다. 산나리꽃도 있습니다. 여기 저희 어렸을 때는 이거 호랑이꽃이라 했어요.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에 삽주도 큰 게 있어요. 이건 삽주가 엄청나게 큽니다.
이 삽주고요. 여기 작약도 보입니다. 작약이 이제 여기 꽃대를 올렸어요. 씨방. 여기에 이제 빨간 열매가 달릴 겁니다. 요 안에 이게 벌어지면서 빨간 열매가 달려요. 그런 산삼 씨앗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이게. <laughs> 시청자 여러분, 여기서 밥 좀 먹고 가겠습니다. 아, 금강산도 구경이라고요? 좀 먹고 가겠습니다. 아유, 또 새네. 또 빠질 뻔했어요, 밑으로. 아유, 오늘은 먼저처럼 고생 안 하려고 물 큰 거 갖고 왔어요. 비닐 장갑도 하나 챙겨줬네요. 제가 저번에 넘치 뜯은 거 있죠? 넘치. 그거를 장아찌를 담갔어요. 거기다가 밥을 이렇게 좀 말아왔습니다. 밥을 이렇게 말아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 맛있네. 진짜 맛 최고입니다, 최고. 네. 겨울 산행 갈 때 컵라면이 최고예요. 컵라면. 여름에는 또 이렇게 간단하게, 더우니까 간단하게 싸서 먹는 게 또 좋고. 막 물이 코로 들어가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마지막입니다. 또 출발합니다. 오전에 그거 보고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더덕만 몇 개 보고 그 더덕은 그대로 내비두고 또 갑니다. 그 겨울에 또 캐야 제맛을 느낄 수가 있죠. 아, 여기는 왜 낙엽송 군락지인데 왜 없을까요? 여기는 제가 잘못 선택을 했나요? 예? 전부 다 낙엽송이거든요. 근데 없어요. 아, 이게 너무 낙엽송이 적어서 그런가? 왜 없죠?
아까 처음에 봤던데 거기는 낙엽송이 굉장히 굵었거든요. 오래 묵은 거라 엄청나게 굵었습니다. 근데 여기는 좀 자라요, 낙엽송이 굵기가. 그래서 그런지 하나도 없어요. 와우, 여기 있어요. 이야, 이거 4구짜리인데 하나, 둘, 셋, 넷, 4구죠. 나무 밑에 박혔는데, 그리고 이거 자손들도 많아요. 여기도 사구 있고요. 여기, 그죠? 딸도 이렇게 달렸어요. 딸이 이렇게. 요거 캐기가 상당히 아까운데요. 이거 다 익어서 딸을 떨어뜨려 놓고 싶은데 이거 어떡하죠? 여기도 사구 있고요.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 자손들이 몇 개 있어요. 여기도 있고, 예? 몇 개 있어요. 와, 이거 어떡하죠? 여기도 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사구인데 그렇게 클 것 같진 않아요. 이거 요거 한번 볼까요? 한번 제가 내두만 좀 확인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유, 적어요, 저거. 적어요. 4구짜리인데 너무 적습니다. 뭐 딸을 위해서라도 제가 하나 남겨놓고 갈게요. 도로 묻습니다. 묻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 인사드리겠습니다. 오전에 뭐 꽃송이버섯 그것도 한 송이 보고, 또 더덕도 몇 개 보고, 굵은 것도 몇 개 보고요. 근데 더덕은 다 내비두고 왔습니다. 그리고 하산길에 뭐 산삼도 하나 두 개 이렇게 보고, 근데 아직 어려요. 사구는 사구인데 이제 상구에서 또 사구로 가는 단계 같아요. 그래서 살짝 제가 건드려 봤는데 너무 내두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다 두고 갑니다. 나중에 몇 년 있다 와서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있으면 캐는 거고 없으면 안 캐겠습니다. 없으면 제게 아니겠죠. 제가 뭐 지금까지 짧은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기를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 인사드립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